여러분 아시나요? 올해 2025년 2분기에 보건복지부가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고령자 친화기업 지정 확대인데요. 앞으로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17개 기업을 고령자 친화기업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이 기업들은 정부로부터 평균 1억 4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되는데요. 이 돈은 고령 근로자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쓰입니다. 예를 들어 작업장의 안전장비를 교체하거나 체력에 맞는 맞춤형 설비를 도입하는 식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정책으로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앞으로 이들 기업은 향후 5년간 약 555명의 60세 이상 고령자를 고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단순 반복 노동이 아닌 경력을 살릴 수 있는 분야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비 안내 돌봄 서비스뿐만 아니라 행정지원, 기술자문 같은 직무도 열리게 됩니다. 즉, 나이 때문에 일할 기회를 잃었던 분들에게 다시 사회와 연결되는 문이 열리는 것이죠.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느냐입니다. 고령자 친화기업 채용 정보는 노인 일자리 포털, 한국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 그리고 가까운 고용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을 방문하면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정책은 단순히 일자리 제공에 그치지 않고 건강관리, 근로환경 개선, 재교육 프로그램까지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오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정부가 마련한 이번 고령자 친화기업 정책을 통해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다시 사회에서 빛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가까운 고용센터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올해 2025년 2분기에 보건복지부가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고령자 친화기업 지정 확대인데요. 앞으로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17개 기업을 고령자 친화기업으로 신규 지정했습니다. 이 기업들은 정부로부터 평균 1억 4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되는데요. 이 돈은 고령 근로자들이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쓰입니다. 예를 들어